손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두 분은 커플이십니까?
저희는 부부입니다.
어유, 부부세요? 아유, 젊으셨네요.
네. 너무 좋죠.
아, 신혼이에요?
신혼이에요. 네.
와, 꿀이 뚝뚝 떨어지겠네요.
그럼요.
아, 신혼 몇 개월이요?
저희 이제 다음 달이 딱 1년 되는 날이에요.
1년. 애는요?
아직 없죠.
아직 없고.
네.
예, 둘이 아주 알콩달콩 재밌겠네요.
너무 좋죠.
예. 뭐, 직장, 뭐에 종사하십니까?
저희는 건축 쪽에서 일해요. 저희 둘 다.
건축 쪽이요?
네. 같이 일해요. 같은 회사에서.
일로 나가네?
아니요. 한 블럭 더 가셔야 돼요.
한 번 더. 예. 같은 직장에서요?
네, 같은 직장이에요.
사내 커플이시네?
맞아요.
아유, 그럼 뭐, 알 거 다 알고, 아, 맞춰볼 거 다 맞춰봤셨네.
아유, 그럼요. 너무 좋죠. 너무 좋죠.
아, 그러면 두 분은 나이대가 어떻게 되시나요?
제가 30대 중반이고 이제 와이프분이 이제 30대 초반이요.
네. 30대 초반?
네, 딱이죠.
딱이네. 아, 아, 예.
사장님 저희 이제 우측으로 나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측으로 빠지겠습니다. 어, 요즘 건설업이 어렵다는데 그래도 그렇게 버티고 잘 지내신다니까 회사가 그래도 능력이 있나 봐요.
그쵸. 아, 맞아요. 그쵸. 능력이 없는 회사였으면 저희가 일을 하기도 힘들었겠죠, 이제.
아, 그죠. 아유,
네, 아, 너무 감사하게도 열심히 저희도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좋은 회사 다니고 좋은 만남을 이어갖고, 아, 회사가 좋은 회사네.
그럼요.
예.
서울까지 출퇴근하는데 열심히 다녀야죠.
서울까지 출퇴근해요?
네, 저희는 서울,
예, 어디, 여기 어디 지역이라고 말씀하지 마시고요.
아, 네.
예. <laughs> 예, 그러게.
깜빡하면 바로 말할 뻔했네요.
아유. 그러면 두 분이 아침에 동시에 출근하실 거 아니에요? 같이.
그럼요. 같이 출근, 같이 퇴근, 저희는 24시간 붙어 있습니다.
몇 시에 아침에 나가세요?
저희가 6시 반에 나갑니다.
와, 너무 힘들겠네.
매일 매일같이.
그러면 나중에 가족 계획이 이제 성사가 되면, 저기, 뭐야, 마나님께서는 일로 나가야죠?
아니요, 한 블럭 더 가서.
마나님께서는 그러면 뭐야, 계속 직장 생활 하시나요?
회사 복지만 봤을 때는 이제 저희 와이프는 지금 회사에 있는 게 낫고,
네. 아니, 나중에 이제 가족 계획이 성사가 되면, 애가 생기면, 어떻게, 저, 마나님은, 저기 뭐야, 나중에 회사에 복직이 되는지,
네. 아, 복직에 대한 복지는 열려 있는데 와이프가 할지 안 할지는 제가 뭐 강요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어서 잘 모르겠네요.
예. 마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지 않을까 싶어요.
복직이요?
네.
아, 요즘은 또 맞벌이 아니면,
저는 뭐 존중해줘야잖아요.
여기서 우회전이요?
네, 맞아요.
요즘은 맞벌이 아니면 좀 힘드니까, 예.
그쵸.
근데 그 애 키우는 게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게.
맞아요, 맞아요. 돈도 돈이고, 맞아요.
예, 또 시간이 많이 걸리죠. 케어를 해줘야 되고,
맞아요.
그, 뭐야, 시집이나 친정에서는 좀 봐줄 사람이 없나요? 예?
아, 있어도 이제 조금 영유아 때는 저희가 최대한 좀 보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네, 생각이에요.
예.
그럴 생각이에요.
아, 그럼 회사에서는 뭐 이렇게 유아시설이나 뭐 타가시설이나 그런 거는 없습니까?
영유아 때는 저희가 타가 시설은 없지만 이제
예. 타가시설은 없지만, 아, 복지가 잘 돼 있어서, 어.
복지가 잘 되어 있죠. 예, 저희가 공동 육아할 수 있게 회사에서 휴가를 줍니다.
아, 그래요? 아, 몇 개월이요?
예. 와이프는 1년 반 정도 주고요.
예.
남편은 3개월 정도? 예.
그런 것들은 잘 돼 있네.
그쵸, 이제 나라에서 나올 만한 것들은 다 이제 일반 통상적으로 이제 좌회전입니다.
직진인가요? 좌회전이요. 아, 앞으로 미래 계획 잘 설계해서 좋은 일만 있기를 바랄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예. 오늘 이렇게 밤늦게 가시는데 즐거운 데이트 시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기사님도 안전운전 하시고요.
예, 영상 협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